해볼까? 아이, 근데 그건 진다, 우리가.
그래, 아, 맞다. 그럼 강타.
아, 나 말투 봐. 내 말투 봐. 아니, 뭐하니?
우리 팀 저거 <laughs> 이상한 사람이 욕먹고 있어.
뭐야?
어, 이 맵 좋다.
지들끼리 분열하고 있어.
야, 이 팀에서, 아, 여기서, 그 다리 건너서 있잖아.
아니, <clears throat>
거기서 두 명이서만 막고 있으면 절대 못 지나가.
응.
그러면은, 플레랑 나랑 막을게.
어디를?
그, 따라와.
안 되겠는데? 되려나? 내가 사막 맵은 거의 다 못해.
그러니까 두 번째 바퀴부터 부스터 쓰고 와서, 여기서 멈춰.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여기, 여기, 여기. 막았다! <laughs> 여기서, 여기서.
어,
아! 왜 떨어졌어, 거기서. 아.
그러게. 응, 한 바퀴 돌아야 되나?
어, 한 바퀴 돌고 다시.
응, 한 바퀴 돌아야 돼. 그냥 열심히 도는 척하면서 안 들어와도 돼.
어. <laughs> 1, 2등만, 1, 2등만 이대로만 유지하면 돼.
어, 그럼 되겠네.
아니, 내가 3등 해도 돼, 4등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온다.
그냥 1등만 유지하면 돼. 제임스님 뭐예요?
조심해요. 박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2등이다. 2등이 파랑.
거기까지 갈 수나 있으려나 모르겠다.
아, 못 박았어! 젠장.
제임스님 저대로 가면 위험한데?
아, 못 박았어. 아, 젠장. 마지막 바퀴야? 한 번 더 남았나, 기회?
마지막.
오케이. 이번엔 제대로 막겠어.
나 지금 가는 중. 아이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따가 우리 팀 지나가면은 여기 딱 막아. 중간에. 여기 딱 막으면 돼. <laughs> 여기.
어, 렉 걸려.
잠깐만, 아니야. 지금은 라마나야. 여기서 막아, 막아, 막아.
지나가.
예.
막아, 막아. 막아,
바보, 진짜.
막아, 막았다.
막았어?
어. 야, 빨리 비켜줘, 비켜줘, 비켜줘. 제임스님이야. 막아! 막아. <laughs>
한 명 멘붕.
예, 해냈어.
한 명 멘붕.
해냈어.
아, 나 머리 아파. 어떡해.
<laughs> 아, 웃겨, 어떡해.
아,
아, 근데 저렇게 순수할 수가 있나? 이 정도로 막으면은 짠 건지 모르나?
그니까.
그래도 나랑 상대팀이랑 같이 짜고 있는, <laughs> 같이 막는데.
나갔어.
나갔어.
전인도 나가겠다. 어, 레디해.
야, 그걸 말하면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어.
필요 없어.
어차피 우리 팀 한 명씩 막자기로 돼 있는 거 알 거야, 아마.
하긴.
어, 저 차 좋은데?
야, 오케이. 두 명이서 막아야 돼. 아, 이 맵 애매한데, 이거.
나 근데 렉 갑자기 또 쩔어.
안 짠 척. 여기서 어디서 먹어야 되지?
이거?
어. 아,
여기 스타트 할 때 여기 뛰는 데 있지, 공중에.
쪽에. 끝에쯤에.
아, 아.
여기.
거기서 막자 되면 이제 날아가니까.
거기가 어딘데? 여기야?
<clears throat> 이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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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는데. 그러니까, 좀 공간 떨어져 있는 쪽.
제임스님 여기 멈춰 계시네.
박아!
어, 날 박으면 어떡해.
<laughs> 아, 너였어?
어, 나야. 우리 팀 빨강인 전부 다 우리야.
미안.
아이, 제임스님 저 박지 마시고.
어, 렉이 갑자기 쩔어 또.
야, 누군가 막자로 대기 탄다. 아, 박았다.
주차 좀.
누군가가 아니라 우리 팀 둘이야.
아! <laughs> 제임스님 막으셨어.
나이스. 아, 날 박으면 어떡해요? <laughs>
오빠인지 몰랐어. 빨리 지나가.
빨강은 다 우리야, 빨강은.
아따,
야, 이거 위험한데? 1, 2등, 2, 3등이 저 사람들, 저 파란 팀이야.
아따, 우리 팀 잘한다.
내가 잘 뛰어야 되는데, 이제부터.
아, 그렇지,
3등이라도 해야 되지, 내가. 오케이. 제발 막자 한 번만 제대로 막아주세요.
아, 아, 제임스,
들어오기만 하면 돼, 들어오기만.
아, 그런가?
나 세이버님 막자했어. 아, 잠깐만요. 그게 같은 팀을 길막하면.
예.
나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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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비켜! 아. 괜찮아. 야, retire만 하면 돼, 쟤네들. 저 팀들.
어, 뺏겼다.
내가 리턴하면, 어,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안 돼.
근데 막자도
근데 괜찮아. 어차피 저 사람들은 순수해가지고 우리가 막자는지 모르니까 강퇴 안 당할 거야.
맞다.
아, 졌다.
아, 이 맵은 내가 못하는 거야, 살짝. 어려워. 막자.
들어가자! 우선.
<laughs>
들어가긴 했다. <laughs>
<laughs> 예, 맞자.
아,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막자, 안아, 안아.
<laughs>
잘 먹으면 되지 뭐.
막자 좋음.
어, 야, 토마토다.
어디? 어, 진짜네.
<clears throat> 스카이프.
토마토 빠았다.
초대.
초대, 초대, 초대.
물어볼 거 없어.
내가 바로 토마토다 뭐 이러면서.
초대 받아줘.
이거 받아줘야 돼? 어떻게 받아? 아, 여기 동방 가지?
Ready, ready, ready.
동방 길막할 때 있는데.
<laughs>
제임스님 레디.
어, 여기다, 여기다.
뭐야. 아,
<laughs>
이제 요플레랑 나랑 같이 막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랑 제임스님이 달려내.
나도 엄연히 막자 방송인데 막는 건 보여줘야지.
그치?
<laughs>
<clears throat>
나 좀 달리다 갈래.
나는 그냥 바로 간다.
아, 막았다.
아니, 내가 뒤로 가는 걸 못해.
응?
뒤로 가는 걸 못해.
뭔 소리야?
그 오빠는 뒤로 해서 그쪽으로 가잖아.
응.
난 그걸 못한다고.
응?
아, 좀, 이거 좀 왠지 불안한데.
프론토님 안 받는다.
그니까. 야, 이거 큰일 났어.
지금, 지금 학교는 안 할 거 아니야.
1등 누구야?
1등, 1, 2, 1, 2, 3등 다 파란색.
아, 그래?
어.
응, 나 3등이네?
빵! 빵이야, 빵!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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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멈췄다.
오, 제대로 막았다.
안녕?
내가 앞에서 막을게. 오토바이 날라가.
오케이. 아, 진짜,
야, 근데 이거 1, 1,
아이고, 쏘리.
왜 저.
2등 하기 애매한데?
어?
<clears throat> 이거 진짜 제대로 막지 않으면 우리 질 것 같은데 또?
저도 상관없잖아, 우리.
하긴.
아니, 저,
강퇴당하면 또 만들면 되고.
강퇴당하면 우리 다시, 그러니까.
아, 진짜 웃기다.
최대한 똑같은 사람들을 놀려주는 게 우리 목적이잖아? 1,
날라가고.
<laughs> 날라가.
날라가고.
야, 날 막으면 어떡해.
나 누구 막았어?
나.
모든 거를 다 막았어.
아, 완전 웃겼어. 아, 눈물 나와.
아, 어떡해. 야,
<laughs>
솔직히 자기네들이 이기면은 막자라도 거의 웬만해서 강퇴 안 할걸?
맞아.
Hi.
아이.
안녕.
카트 들어와. 지금 엄청난 계획을 하고 있어.
카트 들어와요.
지금 영상 안 찍죠?
찍어요.
찍는,
찍고 있어. 그러니까 빨리 들어와.
조용히 해, 요플레. 닌 말할 자격이 없어.
Yes, yes.
이야!
날 막지 마!
안 막았어, 안 막았어, 안 막았어, 안 막았어. 구석에 박혀있어.
야, 우리 아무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 아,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아우,
옹캐파 빨리 들어가!
나 이 사람 박아야. 교수님 박아야지. 아이고.
아, 제이
네.
라마나 뽕 터졌어.
<laughs>
어, 이겼네?
어, 나갔어.
이겼어?
나갔어, 나갔어, 한 명이.
나갔어.
누가 방장이야?
네, 몰라?
어, 제임스님이다. 오,
어, 난 초보 은근히 오래 간다.
그러게. 나갔다.
나갔어.
잘가.
오케이, 바이크에 세이버 내가 길막 할게.
아이, 나는 뭐, <laughs> 스파이니까.
배그하느라 같이 하면 되는데 토마토님 마이크 안 써요?
아까 마이크 썼는데.
아, 또 이 맵이야?
Why?
카트 들어와요. 길막할거.
우리 이거 길막 방송이 진짜.
길막이 우리의
길막 방송. 이거 라마나 오빠 건데 길막 방송.
좋아.
저거 최초일 것 같아요, 완전.
<laughs> 진짜.
강자가 아니라 진짜 공방에서 알아서 길막하는 건.
아,
아, 박았다.
헐.
강자?
이, 아니, 이런 걸 영상 찍으니까 하는 거지.
이렇게 다 박아 왜?
재밌다.
이거 어디서 먹어야 되는 거야?
여기 여기. 들어가는 입구랑 바깥에 출구.
입구에서 길막해도 되고, 후방은 내가 할게.
응, 응.
야, 이건 저도 재밌어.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유, 이거.
헐. 오케경이 토익 만점이라니, 헐. 가수 따위가.
원래 외국에서 살던 애잖아.
그래도 토익 힘들지 않나, 그래도?
원래
아,
어, 못 박았다. 잘 가요.
외국에서 살면 거의 웬만해서 다 그거 하던데.
빠이빠이 빠.
아, 부럽다.
빠이빠이 빠.
다 지나가, 빨리!
완전.
빨리 지나가!
<laughs> 박지마!
나가.
Yes.
안 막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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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토마토 카트 안함?
지금 하고 있는데, 잠깐만. 기다, 기다, 기다. 됐다. 이제,
토마토는 들어오면 한 세 번은 강퇴해줘야지 매너.
헐, 무슨, 뭐.
<laughs>
기다려보자. 아, 차를 어떤 거 살지? 어떤 차를 살까?
다 연카 연카.
오케이.
야, 우리 다 연카 해볼래?
영.
빵이야. 아, 세이버 때문에 내가 날라갔다.
나를. <laughs>
저 사람들 너무 잘해.
그러니까. 어, 아,
쫙!
같은 팀 길막.
안 돼! <laughs> 야, 라마나는 나만 길막해, 길막하면.
오늘,
아니, 형밖에 없어. 막는 게.
어, 쟤네 왜 이렇게 잘해?
여기 다리 타요.
아, 게임이 시작됐잖아!
이제 끝났어요.
아!
다리 타였어, 우리. 개 잘해.
헐, 헐. 쟤 뭐야?
야, 방 새로 파자. 4명 해야 되니까.
오케이.
열면 되지.
뭐야?
뺏겼구나, 영상.
할로원. 할로원?
우리 벌써 20분짜리 3개 찍고 있는데.
할로윈.
할로원은 역시,
세 개?
할로윈!
20분짜리 3개다, 지금.
할로윈이라고 바보야.
할로윈이구나. 아.
이거만 다 찍으면 3개야.
할로윈 축제는 기념회
그러면은 토마토 오기 전에 끊어.
맞춰.
아니, 지금 12분이야.
에이.
타임. 자, 누구 영상이에요, 이거?
제 영상이요?
나, 나,
안녕하세요, 라마나님.
아, 잘못했다.
헷갈린다.
형, 형이 좀 초대해줘.
응?
누구요?
모든 것, 모두.
오케이, 오케이. 아, 저 한 명 들어.
에브리바디?
나 또 여기 있으면 되지?
응.
뭐 하는 거임, 도대체?
<laughs> 막자.
길막 방송이요.
아,
홍캐님?
<laughs> 왜 저래?
아, 잠깐만. 토마토님도 절로 블루로 가서 한 명 다굴하면 재밌지 않나?
<laughs> 그러게. 오야, 저 차 봐. 길막하기 딱 좋다.
한 명 다굴, 한 명 다굴, 한 명 다굴.
내가 길막방송을 듣자마자 이 차를 샀지. 이 차의 부피를 봐라. 엄청난 부피를 차지한다. <laughs> 아,
<clears throat>
아니, 레드 한 명만 들어오면 돼.
레드, 야, 왜, 제임스님도 왜 블루야?
세 명이서 한 명 다굴.
아, <laughs>
존나 불쌍하다. 아, 존나.
이거 저희들 빼고 다 길막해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준비 안 했다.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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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비.
어,
아, 뭐가.
나 근데 아까 제일 웃겼던 게, 맨 처음 했을 때, 뭐지, 몽키 막자, 몽케 막자, 몽케 강티. <laughs> 이 맵 길막 다굴하기 제일 좋다.
각자 커브길마다 한 명씩 있는 거 아니야?
어, 좋다.
아, 안 돼. 아!
아, 배고파. 어, 밥 먹고 싶어.
이거 야, 퍼펙트를 할 수도 있겠는데,
저도 밥 못 먹었어.
난 튀김 먹고 갔지롱.
잘하면?
에,
어, 렉 걸려.
싫어, 저
어, 나 화면 멈췄어.
굳어.
토마토 주제 진짜 토마토 튀겨 먹어버릴라.
맛있는데.
왜
튀김 존나
어.
그래?
맛있는데.
왜 욕을 해?
토마토 튀김 없는데.
아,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길막한 거야, 지금 나를?
아, 내 박아.
어.
<clears throat>
저기 구석가 있어.
아, 나 베지터 3사 본의 아니게 길막했다.
야, 이거 퍼펙트 하자, 퍼펙트.
뭐야, 니네 길막하자면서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님들은 길막하면 돼.
그러니까 저쪽을 이기게 하면 되는 거야. 저
스파이, 스파이.
헐, 그게.
레드팀을.
원래 우리가 길막했는데 그건 손해인 것 같아서.
어, 계속 지기만 하고.
어, 저기가 너무 잘해.
막지 마! <laughs> 야, 내가 박아가지고 제임스님 날라갔어.
<laughs> 제임스님 나한테 왜 돌격해요?
<laughs>
거기 둘도 지금 막 자고 있는 거야?
아,
아니, 다 달려.
아, 오케이.
야, 지금 이거 퍼펙트야, 이대로만 가면.
그러니까.
걱정하네, 퍼펙트 못하는데.
이제 퍼펙트 한번 가보자, 막자로, 막자로.
나나나나나나나나.
retire까지 하면 되게 웃기겠다, 다들.
베지터 3, 4 내 바로 뒤에 있어.
안 돼.
오케이, 부스터 채웠어.
그러네.
여기 나온 사람들이 내 캐릭터 모르고 있다 봤으면 진짜 욕하겠는데?
부스터.
아, 나 빨리 지나갔어. 저 진짜 저 레드.
젠슨이야, 나 똑같은 데 있어.
인피 오빠 빨리 지나가.
젠슨이야, 나 똑같은 데 길막.
아, 고마워.
아, 뭐 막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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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왜 지금 바꿔.
안 돼, 야, 퍼펙트 못할 수도 있겠다, 잘하면.
<laughs> 지가 알아서 막았어.
야, 내가 막았다, 내가 막았다. 아, 이제 막지 마!
빵! <laughs>
아, 진짜 이 오빠들 진짜 맘에 들어.
야, 진짜 대박이다. 저 길막 진짜 조합 쩔어.
내 카드 진짜 쩐다. <laughs> 내가 봐도 내가 쩐다.
<laughs> 진짜 막자를 위한 카트다.
<laughs> 다 덤벼라. 아, 오늘, 아, 카트 형랑 드립 칠 게 없네. 아.
막으로도 벌써 앞에서 많이 터졌는데.
<laughs>
야, 거리 차이 엄청 벌어졌어.
언제 들어가?
아, 우린 한 명만 들어오면 돼.
아, 근데 우리 퍼펙트 하고 싶은데.
빨리 가자.
님들 퍼펙트 못함.
밖에 비 엄청 많이 와.
안 돼! 안 돼, 제발.
아, 벌써 10초. 아, 이건 맵에 한 번이구나.
제발!
뭐야. 누구야? 교토나 나보다.
아, 바로 앞에! <laughs> 아, 못 들었어.
아, 배고파, 진짜.
이겼어. 아, 퍼펙트 아깝다.
<laughs> 아, 아깝다.
안 돼, 아. 몽키니 영상에 드립을 치고 나니까 드립 칠 게 하나도 없다. 미치겠다.
닥쳐.
아, 그래 좀 아낄걸. 아. 네, 근데 너무, 너무 안 했어. 아.
아, 아, 아파.
막자가 제일.
막장.
나 이제 제대로 해야지.
야, 강퇴당, 아니구나.
응?
그래?
할아버지가. 강퇴당했어.
강퇴 당했어. 또 강퇴 당했어.
나가자.
나가자.
어?
아, 다 강퇴하네, 다 강퇴해.
<laughs>
방 만들면 되시다.
같이 하기, 같이 하기.
오케이.
나나나나나나.
아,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먹어, 니는! 아무것도 못 먹어.
뭐래?
들어왔네.
나 어디 팀임?
이번엔 제대로.
한번 제대로 하자, 우리. 그러면은, 토마토는 터지고.
헐, 나 왕따야?
왕따이?
<laughs> 수고.
헐, 나 왕따야? 헐.
아,
<clears throat>
잠깐만, 맵을 보고 제대로 하자, 맵을 보고.
맵을 보고.
아, 제대로 하자. 아,
아, 제대로 하자, 제대로.
아, 이거, 아,
제대로.
오.
토마토님 계속 길막하세요.
<laughs>
고! 에, 실패.
팀킬이에요, 팀킬. 그게 최고 웃겼어, 이때까지.
일단 보고. 일단 어디에 길막이 하는 게 제일 좋나 보고.
여기 처음 그 커브길 다 끝나고 나서 점프하는 곳.
시작하자마자
아, 오케이. 근데 이 카드 되게 좋다. 오.
전압하기엔 최고예요.
<laughs> 겁나 웃겨, 진짜.
파워나 파괴. 벽이랑 일치하고
아씨, 벽 박는 게 제일 싫어.
아이고, 박았네? <laughs> 제대로 뭐, 저님 나랑 박았,
이렇게 3등만 유지하면 되는데 토마토님 왜 달리는?
<laughs> 그러니까.
일단 좋은 길막 자리가 있나 없나 보려고요.
아, 토마토.
저래놓고 꼬리 나면 전화해서 쫓겨날 거예요.
헐.
토마토 되게 센스 없게 막 이기려고 막 하는, 막 악착같이 하면은 되게 센스 없는 건데.
강티.
아, 왜 나한테만 일어나, 니들.
이거 막 계속 달리고 있어.
왜 나한테만. 왜 나한테만
야, 계속 달리고 있어, 토마토. 아, 진짜 재미없어, 토마토. 아, 토마토 냄새 나.
헐. 뭐라고요?
썩은 토마토 냄새 난다. 아, 썩었어. 아, 2등.
뭐 이렇게 박어대.
야, 내가 막, 야, 토마토 욕하자마자 갑자기 꼴등으로 변했어.
근데
아니구나. 4등이네, 아직.
길막을 해도 아무도 안 옴. <laughs> 아무도 안 와.
거의.
알렸으니까 안 오지.
일단 우리 팀도 다 보내고. 아, 우리 팀 받고 난리야. 아, 병팀들.
<laughs>
님 팀을 보내라, 아, 님 팀이랑 박으라니까.
아, 진짜.
에, 교토 하나, 에. 에, 교토 하나.
팀킬이에요, 팀킬.
<laughs> 아, 팀킬 하고 싶은데.
안 돼. 야, 망했다. 아싸, 박았다.
망했었는데 박았어, 덕분에.
부서, 빵!
아, 날 왜 박어?
님들, 1등 우리 팀 아니었음?
아, 진짜.
<laughs> 아, 잘못 봐서. 아, 내 걸렸네, 랜덤. 이렇게 해서. 뿌잉.
아, 냄새 난다. 썩은 냄새 나.
왜 저래, 진짜. 미쳤나봐.
아, 진짜 썩은 내나. 짜증나.
1등.
헐. 헐, 난 내가,
2등.
오케이.
봐가지고, 아우.
안 들어가야지.
야, 토마토 못 믿겠다. 토마토 강티하고 우리끼리 하자, 그냥.
헐. 헐.
우리끼리 했던 게 더 재밌었던 것 같아. 하하호호.
좋은 생각이야. 아유.
제임스님은 처음엔 달리다가 갑자기 길막으로 변해.
그러니까.
무서워.
다 들어왔네? 아닌가?
음, 맨날 막자.
<laughs> 다 나간다.
영원한 막자 방송.
나
야, 내가 블루 갈까?
저 김재민이란 사람 잘해.
밥 다 먹을 때까지 마이크 끌게.
오케이.
나도 밥 먹어야 되는데.
야, 내가 블루 갈 테니까 토마토 오케이.
오케이, 스타트.
뭐라고? 야, 김재민 이결아님이 병신이라고 했어.
제임.
난 저 사람만 내가 막자한다.
난 저 사람을 강퇴할 거야.
<laughs>
아, 나도 이제 마이크 못 쓰겠다.
왜요?
아, 네?
예.
드립 칠 게 없어갖고.
마이크 안 쓰면 강퇴.
헐.
그냥 토마토는 강태. 뭘 해도 강태.
짜져도 강태. 나대도 강태. 어쩌라고?
태어났으니까 강태.
응?
응? <laughs> 태어난 게 죄야.
<laughs> 나 왜 있지? 근데 이 카드 되게 좋던데.
그 말만
에, 목비니마.
길막 세
하니까.
아, 나 길막.
어디서 막자야 되지? 유턴? 유턴 구간?
아니, 거기 좁은 길 있지.
아, 여기 앞에 바로 지나자마자
내리막 가는데, 그쯤에 내리막 가는데.
나,
내리막.
내리막에서 공중에 뜨는 타이밍 있잖아, 내려올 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때 갖다 박으면 날라가.
야, 근데 1등이다?
나,
<laughs> 뭐야?
나, 나. 니 길막 안 와? <laughs>
박았다! <laughs> 박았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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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박았다!
제임스님의 절대 긴장감 없는 릴레이.
토마토, 토마토.
<laughs> 아, 안녕하세요.
지금 안녕하세요, 뽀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뽕, 뽕. 꽂혀!
<laughs>
꽂혀! 나의 드리프트 실력을 보여주지. <laughs> 어떻게 한 대도 못 부딪히냐?
같이 막
레드 누구야?
레드 토마토 보내고 박아!
보내고?
Yes! 두 번 다 박았다.
박았어?
<laughs> 다 박았어. 교토 하나 받고.
교토 하나! 예! <laughs> 교토 하나 막았어. 아, 저
<laughs>
원숭이 뜨자! 어딨어, 원숭이. 뜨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시 한번.
뜨자! 더비야!
S.
야, 걔가 좋은 순간 덤벼라. 어디서, 어디서.
토마토 오빠.
3명 들어온 것 같은데? 아, 상관없구나.
헐. 오노, <laughs> 짜정.
나 이제 꺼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뭐지?
어.
왜 내가,
잠깐만.
아.
뿅.
잠깐만 전화 좀. 왔어. 나 꺼야 돼, 이제.
오케이, 오케이.
막판?
막판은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뿅.
뿅.
용.
야, 그러면 나도, 아니구나, 어차피. 내가 그러면은 빨간색.
뿅.
뿅.